주안에 나에게 안동성결교회 이규철 목사입니다. 오늘 우리 주님 안에 있는 평화를 기도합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움으로 하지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 이 절을 깊이 묵상한 토마스 아켐피스는 그리스도를 본받아 라는 그의 책에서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는 일에 관하여 이런 영적 권고를 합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또 예수님을 위해 자신을 경멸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그대는 그대가 사랑하는 주님을 위해 다른 모든 사랑하는 것을 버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다른 모든 것보다 먼저 유일하게 사랑해야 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보라, 보세요. 피조물에 대한 사랑은 기만적이며 일시적입니다만은 예수님에 대한 사랑은 신실하고 영원합니다. 피조물에 연연하는 사람은 연약함 가운데 넘어질 것입니다만은 예수님을 붙드는 사람은 영원히 견고하게 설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를 친구로 삼으세요. 모든 자들이 그대 곁을 떠날 때도 주는 그대를 버리지 않으시며 결단코 그대를 멸망 가운데 빠지지 않게 하십니다. 살든 죽든 항상 예수님을 가까이 모시고 그에게 절대적으로 의지하십시오. 그는 그 모든 것들이 쇠약해질 때 홀로 그대를 도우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주님은 본래 어떠한 경쟁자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그대의 마음을 홀로 소유하시며 그 안에서 왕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바람에 나부끼는 갈대를 의지하거나 기대지 맙시다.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영광은 들의 꽃과 같이 시들어져 버릴 것입니다. 만약 그대가 사람의 외모만을 본다면 그대는 금방 기만당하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 안에서 위안과 유익을 구하면 그대는 종종 실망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반면 모든 것들 안에서 예수님을 구하면 그들은 분명 예수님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사랑 안에 늘 가득하며 행복하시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